Know why? Because this is forever.
자, 이제 조금 신입들이라든가 요 파트로 들어오시면 가장 어려운 부분은 XML 파트가 아니라 사실상 여기 이 파일 포맷입니다. MP4라고 얘기하는 MP4 파일 포맷은 요 파일 포맷에 해당하는 ISO, 그렇죠.
계보죠, 계보.
BMF라는 거 반드시 아셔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요즘 많이 쓰이는 거는 요 MP4 많이 쓰이고 있고요. 이거 이외에 또 나오는 건 아마 그 통신 LG U 플러스가 뭐 통신 사업자니까요. 아마 3GPP에서도 많이 쓰이신 걸 거예요. 그리고 아마 .3GP라고 하는 파일 포맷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근거로 해서 대시, MNT, 이거는 Omnidirectional Application Format이라고 우리 360 비디오 이거 우리 쓰고 보는 거예요.
전송 대시. VR에 대한 표현 방법을 이야기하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맞습니다.
예, 전송 방법은 아니고
전송만 이거는 다 이제 저장입니다.
저장, 표현하는 방법이고 지금은 전달하는 방법을 이야기하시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대시는 딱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